가챠 가나요 또?
안 돼요. 아니야. 나도 꿈이 있는 사람이야. 자꾸 그딴 식으로 자꾸 내 꿈을 짓밟지 마.
아.
Hmm.
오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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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, 아니야, 잘못 봤어. 아니야, 아니야, 지금 잘못 봤어. 채팅 보다가 이 새끼야, 미안해. 아이, 그 흥분하지 마. 원샷. <laughs> 여보,
같이
꼬사티비.
잠깐만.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음성들이 다 다른 느낌이지? 말해봐.
어.
그 어떤 걸 말하라는 거죠?
잠깐만요. 말해봐, 지금. 그냥. 소리만 내봐.
아.
어.
어이씨, 뭐야. 튕겼어.
어? 내가, 내가 킥한 거 아니다.
원래?
루핑뽕 말해봐요.
Hmm.
예, 저 감염됐어요.
<laughs>
축하드려요.
됐다고요?
아, 씨, 어떡하지?
물렸어?
미치겠다.
나 안 갈래.
가, 아니, 갑자기?
거기 거기 좀비 많아. 거기 좀비 많아.
백신 없어요?
안 갈래.
사요.
예, 뭐 사면 되는데. 아, 아까 그
그니까, 나한테 사면 되지. 나 집에 가야 되겠다. 자, 빠, 빠른 복귀. 아, 백신 팔러 가야지. 내 이럴 줄 알고 내가 기다렸지.
아니 아까
일단은 집으로 갈게요.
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
백신 얼마에 살 거예요?
이 갖다 갖다 주면 배송료 붙는데.
아하.
아.
그니까, 우리는, 아이, 콜!
아, 지금 딱 육만 있네요. 육만. 깔끔하게 육만.
아, 깔끔하게 콜!
아, 칠만 불러야 되네.
아, 야, 칠만 원 솔직히 존나 노양심이지, 그거.
돈이 없으면
<laughs> 지금 육만 쳐주면은, 아유, 감사합니다, 사장님 해야지.
또 가챠 가나요 또?
안 돼요. 아니야. 나도 꿈이 있는 사람이야. 자꾸 그딴 식으로 자꾸 내 꿈을 짓밟지 마.
아.
차 막 뒤집혀갖고.
Hmm.
그때 생각이 나더라고. 그래서 그게 낫지 않, 저 새끼 저 팬티만 입고 또 저 지랄한다, 저거. 저.
아, 옷 갈아입는 거 저거.
저봐, 저봐. 슬리퍼, 저 검은 양말에 슬리퍼 신는 거 저거 존나 싫은데, 아.
남의 사생활을 그렇게 보시나요?
아, 보이잖아. 이렇게 그냥 지금 문을 쳐 닫고 하면 되는데 굳이 문 열어놓고 옷 갈아입고 있잖아요.
아, 딴 데 봐, 딴 데.
아, 알았어. 딴 데 볼게.
아우, 계속 보고 있네, 그거.
자, 일단 백신 사시죠.
예.
자, 거래. 이 금손이 뽑은 백신. 어? 아, 잠깐만. 아, 또 뭘 그냥 미치겠네. 이 양반아. <laughs> 열 개? 열 개면은 이만 달러. 랜덤 박스. 결국에는 열 박스 구매했네. 지랄하고. 아, 진짜, 씨. 이런 자본주의 디엠병. 아, 이거 아예 아닌데. 이거 분명히, 아, 씨. 아, 미치겠네, 이거.
아, 잘 나올 수도 있지.
이랬는데 백신 나오면 대박 아니냐?
그치?
어제도 이 얘기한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야, 데자뷰야. 아니야.
다 깝니다. 열 개. 랜덤 박스 열 개 까요. 하나 브론즈 나왔어. 벌써 브론즈야. 그거 알죠? 내가 볼 때는, 아, 물론 너무 감사한데, 현 시점에서는 사실 현실 이만 원보다 <laughs> 좀보이드 이만 달러가 더 귀하다고!
Oh, shit.
<laughs>
미친.
일단 브론즈 여덟 개 깔게요. 경험치북 백짜리 세 개, 오백짜리 하나, 케이에스 포크 또 나왔어. 벌목도끼 두, 아, 벌목도끼 두 개, 프로판 하나.
도끼 버려.
<laughs> 근데 브론즈 치고 괜찮아요. 그쵸? 어, 이제 실버에서 백신 나오고, 비웃지 마.
음, 괜찮아.
실버 바로 갈게요.
망치 같은데.
아, 저주받았어.
실버.
망치 같대.
실버. 씨발, 대망이 났을 것 같아. 흐! 흐!
Oh, shit.
아! <laughs> 너 뒤질래?
<laughs> 진짜 망치 나왔다.
어.
망치는 망치네. 케이에스 해머. <laughs> 자, 바로 갈게요. 골드 갑니다. 열기.
Oh, shit.
아, 조금만 남겨놔야지, 돈을. 자, 골드 공개합니다. 하나, 둘, 셋!
<laughs> 백신 나왔어.
어? 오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러면, 아, 야, 이러면 할만하지.
음.
<laughs> 기분 좋게 또 이렇게 미션 성공하고. 아니, 주작이 없잖아. 뭐가 주작이야? 아니, 이게 왜 주작이야? <laughs> 뭔 소리야? 뭐, 뭐, 뭔데, 이거? 왜 그러는데? 뭐 달라고? 아, 제 거인 듯? 미친 소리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자, 맛있게 잘 냠냠 하시고, 어, 물리지 마. 깜짝이야. 좀비인 줄 알았잖아. 자, 빨리 주사 맞아요.
Hmm.
벌써 맞았어요?
<clears throat>
가면 맞아?
어? 확실해?
네, 가면 됐죠.
다쳤어요?
돈 받았지.
전투하다가? 아니, 너 말고 이렇게 봐. 물림이야?
아, 찢김이었는데 여기 안 좋음 떠 가지고 어 꼬사님 디코 한번.
아, 찢김도 잘 가지. 왜요?
<clears throat>
지코 왜요? 지코 보라고? 왜?
왜요?
<laughs> 난 몰라. 아, 씨, 난 몰라.
예.
아니야, 이건 난 몰라. 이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, 루핑뽕.
가지가지하네 진짜.
아니야, 이건 안 돼. 야, 이건 아니지. 야, 씨. 이게 지금 바보냐?
마.
<laughs>
그냥 그냥 보내줄게. 일로 와요 그냥.
뭐, 뭐 했길래?
아니, 진짜, 아, 미쳤나봐. 왜 이래. 정신 안 차리냐? <laughs> 이게, 아, 환전에 있었나? 아니야, 아니야, 마켓, 마켓에 있을 거야, 그쵸? 오른쪽 클릭하면 뜰 거야. 백신에 우클릭을 하면 판매하기가 있단 말이야, 마켓에. 얼마 나왔어요, 그래서?
만 원 나왔어요.
에라이 씨.
아유, 근데 만 원에 팔리네 백신이.
씨, 어떡할 거야. 아니, 미친 육만 원에, 씨, 백신을 사갖고 만 원에 처파는 미친 개 같은 행동을 지금.
이게 다 썼어요?
아, 그럼 그냥 타, 옆에 같이 가자. 지금 이십이 시지. 삐점이고 지랄이고 뚫고 와야지. 민혁아, 문 좀 저기 해줘. 같이 가자, 세 명, 그냥.
지금 간다고요?
어, 지금 가야죠. 빨리 와, 일로 빨리. 빨리 와요. 빨리 타. 어, 빨리.
아, 그래서 가는 김에 아이, 가고 있어요.
오라고, 일단은. 아, 지금 백신이 중요한 거 아니야. 주사부터 맞아야 될 거 아니야. 지금.
어 다리 보이네. 다리 보여.
어? 환장하겠네, 진짜. 이거 또 그냥 또 이거 모른 채 하면 또, 아, 또, 과거에 꼬사님께서, 어, 뭐. 데드, 야, 데드님한테 지금 일단은 연락 좀 때려봐, 빨리 지금. 아까 내가 분명히 백신 파신다는 거 그걸 봤거든. 백신 얼마에 파실래나?
십만 원.
안 사, 됐어. 안 사. 고약한 스크루지 같은 노, 노인네 같은 그냥. 됐어, 안 사. 백신 확 그냥 앰플 깨져버려라, 그냥. 잠깐만, 마이님이 사만 달러에 파신대. 가자, 로즈우드. 지금 가겠습니다. 네, 어차피 피트 옆이니까 갈게요.
오.
고약한 스크루지 같은 노인네. 내가 안 사, 안 사! <laughs> 어? 갈게요, 지금. 사만 달러 또, 이, 또 이렇게 쾌척을 해주시면 또 이게 또 그냥. 아, 됐어요.
음.
고약한 스크루지 안 삽니다. 사만 달러에 지금 딜 들어왔어요. 됐고요. 갑니다. 저희 이제 로즈우드로 가고 있어요. 이랬는데 막 차단봉 박아놓고 못 가게 막고 있는 거 아니야?
Hmm.
오씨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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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, 아니야, 잘못 봤어. 아니야, 아니야, 지금 잘못 봤어. 채팅 보다, 이 새끼야, 미안해. 아, 그 흥분하지 마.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차피.
아니 저번에 생각나서 그래. 다리 하나 박살 나 갖고.
아이고!
어우 팔도 부러지고 오른발.
어, 미안해. <laughs> 아, 내려와, 빨리, 씨. 됐어, 지금.
아 씨. <laughs>
아, 난 괜찮은데? 난 사십인데.
아이 씨.
아까 운전할 때 딴짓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아시죠? <laughs> 시작하자마자 김민혁이
어 진짜.
까비.
까비. <laughs> 존나 미안하긴 한데 존나 웃겼어. <laughs> 자, 근데 여기 다 뚫어놨겠지? 사람들 왔다 갔다 했으니까, 그치? 아니야, 가야 돼.
그럼 그럼.
아니야, 갈 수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갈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내가 루핑뽕 살린다. 루핑뽕 살리고 우리 죽으면은, 어? 유튜브 각 나오는 거잖아, 그치?
아, 오늘 그럼 유튜브 뭐 하나 찍나요? 작품?
작품을 찍냐고요? <laughs> 나 지금 심정으로는 루핑이 뚝배기 찍고 싶어, 지금. <laughs> 존나 찍고 싶어. 진짜로. 아, 그게 가당키나 하냐고 판매하기를 눌렀어, 미친. 실수니까 지금 내가 여기 데려가지고 내가 대신 백신을 사서 지금 줄 생각으로 내가 가는 건데, 만약에, 아, 유튜브 각을 위해서 그랬죠.
영상 올라오면
이러면 이제 귓방맹이부터 이제 쳐맞고 <laughs> 시작하는 거지. 차라리 내가 그냥 그 얘기를 하지 말걸. 천천히 먹게. 괜히, 어, 루핑님, 어, 주사 맞았어요? 이 소리 괜히 해갖고, 씨.
아, 그 전에 사실 그런 거였어요.
아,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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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방송이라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촉이 좋은 편이긴 하거든?
그래서 제가 <laughs> 물어보시길래
내가 물어보는데 순간적인 그 살짝 머뭇거림과 반응이 뭐가 좀 이상하긴 했어, 느낌이. 그러니까 그러고서 이제 내가 한 번 더 막 얘기하고 하니까 갑자기 어, 꼬사님 뭐 하면서 갑자기 디코를 보라 그러길래 약간 느낌이 왔지. 그랬는데 민혁이도 보고 다 봤어.
Later.
<laughs> 야, 자, 좀비 올 수도 있어.
계신.
좀비 안 오나?
아, 이게 깡이 좋으셔.
미친.
어, 넓네.
저러다 물리면 어떡하려고 그래? 야, 주변 일단 경계 좀 해봐.
난 저렇게 못 산다.
좀비 끌렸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고. <laughs> 수염이 있어!
아, 씨. 어, 뭐야 이거.
<laughs>
아.
<laughs> 역해처럼 꾸몄는데 수염이 있어.
지겠다. 루핑뽕 당신을 <laughs> 자, 일단 내 손에 들게요. 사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아, 정말 좋은 거래 감사드리고요. 멀리까지 온 또 보람이 있네요. 그 또 스크루지 영감님은 십만 달러 얘기하셨는데 그거보다 육만 달러를 싸게 파셔갖고, 아, 정말 행복한, 예, 쿨거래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수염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수염도 핑크색이야, 씨. 아무튼 너무 좋은 거래 감사드리고요. 루핑뽕 한 번 더 여기서 하면 이제 진짜 알지. 이거 일단은 가져가요. 일로 와봐, 루핑님. 이거 한 번 더 팔게 하면 진짜, 오우, 야, 씨. 아무도 못 든 거야? <laughs> 그러니까 안
이거 언제 왔어?
전에.
들렸는데 좀비 소리? 야, 이래, 이러니까 이 봐봐, 생긴 거부터가 남다르잖아, 그치? 깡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실력을 믿은 거네.
반응이 빠르. 봐도 그냥 바로 그냥 목을.
어. 이번에 진짜 판매하기 한 번 더 누르면 진짜 죽여버린다, 진짜. <laughs> 어? 끝에서 끝으로 왔어 지금.
지금
아니. 됐어요?
예.
오케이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와인님 갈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용.
얼마나 좋아. 어?
아.
어, 쿨거래. 가겠습니다. 아유, 야, 춤을 잘 추시네. 어? 약간 원주민 같아. 민속춤 같지 않아요?
아,
저거 보니까 옛날 생각나네.
맨 부족인.
김민혁이가 나 뒤질 때 저 춤 췄는데. <laughs> 가겠습니다.
맞아.
예, 장수하십시오.
그랬어.
아, 그때만 생각하면 아주 내가 피눈물을 흘리지, 진짜. 민혁아, 뭐하냐? 민혁 좀 불러주면 안 되냐?
음?
저 새끼 춤추네. 야, 이 새끼야. 형 죽는다고, 이 새끼야. 저 미친.
아, 씨.
우와, 춤사위.
저 새끼 저 또라이 너 신용막 걸려 걸리지 않을까?
구독과 좋아요 아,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아, 부탁드립니다.